삼성바이오로직스는 국내 대표 바이오의약품 위탁개발생산 CDMO 기업이다. 이천십일 년 설립, 이천십육 년 상장했다. 주요 사업은 바이오의약품 위탁생산 및 세포주 공정 개발 서비스를 제공하는 씨디엠오다. 인천 송도의 상업용 생산설비 육십만 리터와 임상용 생산설비 사천 리터의 총 육십만 사천 리터 생산 능력을 보유한 글로벌 바이오 씨엠오 기업으로 성장했다. 항체의약품 씨엠오 중심에서 글로벌 종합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씨디 서비스, 엠알엔에이, ADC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유형별 매출 비중은 CDMO 부문 제품 오십구 퍼센트, 서비스 이 점 오 퍼센트, 바이오의약품 개발 및 상업화 부문 제품 등 삼십팔 점 오 퍼센트다. 지역별 매출 비중은 유럽 소재 고객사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미국 소재 고객사 이십칠 점 사 퍼센트, 국내 삼 점 오 퍼센트, 기타 칠 점 삼 퍼센트 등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금리 인하와 트럼프 행정부 정책 수혜 등 바이오 업종을 둘러싼 모멘텀이 확대되고 있다는 평가다. 최근 투자자의 관심을 받으며 주가 백만 원을 넘어서며 황제주로서 다시 복귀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근 주가 백만 원을 돌파 황제주로 복귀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지난 십사일 종가 기준 백이만 사천 원이다. 전일 대비 일만 이천 원 일 점 일구 퍼센트 올랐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지난해 말부터 상승세를 보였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구십삼만 사천 원으로 거래를 마친 이후 주가는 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 지난 일월 육일 구십사만 육천 원을 시작으로 일월 칠일 구십팔만 삼천 원으로 올랐고 일월 팔일 백만 팔천 원을 기록하며 백만 원의 벽을 돌파했다. 지난 일월 구일은 백만 육천 원, 일월 십일은 백만 원으로 소폭 조정을 받았지만 일월 십삼일 백일만 이천 원으로 반등에 성공했다. 지난 십삼일의 경우 장중 최고가는 백사만 사천 원까지 올랐지만 시간이 지나며 상승폭을 소폭 반납하며 상승폭을 줄였다. 주가 급등에 따른 피로감에도 불구 빠르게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는 게 증권가의 분석이다. 더욱이 올해 국내 바이오제약 산업의 성장세가 예상된다는 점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상승을 거들고 있다. 증권가 관계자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블루오션으로 부상한 항체약물 접합체 ADC 시장에 대응하기 위한 씨디엠오 설비를 완공, 올해 첫 수주에 성공하며 ADC 쪽에서도 매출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커 보인다고 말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난해 연간 누적 수주액이 오조 원을 돌파하는 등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 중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올해 상반기 오 공장을 준공해 총 칠십팔 점 사만 리터의 생산 용량을 확보, 세계 최대 규모 바이오의약품 씨디엠오 기업으로 위상을 강화한다는 계획이다. 차세대 기술인 ADC 분야 씨디엠오 사업도 올해 본격화에 나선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상승 배경으로는 해외 거래처 확대와 함께 실적 성장 가능성이 꼽힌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천이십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 제이피 모르간 헬스케어 콘퍼런스 제이피엠에이치씨에 참가해 고객사 확대에 나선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난해 연간 누적 수주액이 오조 원을 돌파하는 등 매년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하고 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난 십삼 일 현지 시간부터 십육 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세계 최대 제약바이오 업계 투자 행사 제이피엠에이치씨의 초청을 받았다. 제이피엠에이치씨는 올해 사십삼 회를 맞는 행사로 글로벌 주요 오백오십여 개 기업이 참석한다. 글로벌 빅파마 대형 제약사 등 주요 제약바이오 기업의 최신 연구 흐름과 사업 방향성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하다. 올해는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취임식을 일주일가량 앞둔 시점에 열리면서 새 정부 헬스케어 정책에 대한 논의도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다. 미국은 글로벌 바이오 기업이 눈독 들이는 세계 최대 시장인 만큼 향후 대응 전략 마련 등이 필요하다는 이유에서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구 년 연속 공식 초청을 받았다. 특히 전체 참여 기업 중 스물일곱 개 기업이 참여하는 그랜드 볼룸에서 발표를 진행했다. 존 림 삼성바이오로직스 대표는 바이오의약품 위탁개발 생산 CDMO 경쟁력을 소개하고 완공된 에디크 항체약물 접합체 생산시설을 활용하는 등의 중장기 성장 전략 등을 소개했다. 주요 내용은 포이다. 포이는 존 림 대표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임직원들이 추구해야 할 가치로 선정한 슬로건으로 고객 만족 customer excellence, 우수한 운영 효율 operation excellence, 최고 품질 quality excellence, 뛰어난 임직원 역량 people excellence를 말한다. 존 림 대표는 제넨텍 제넌텍, 로슈로쉬, 아스텔라스 아스텔라스 파마, 아이엔씨 등 주요 빅파마들에서 기술 운영, 제품 개발 및 연구개발 알디를 포함해 생산영업개발 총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쌓은 경력을 적극 활용해 회사의 확장을 이끌어왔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행사기간 투자자 및 잠재 고객사와 적극적인 미팅을 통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차별화된 글로벌 위탁개발 생산 CDMO 경쟁력을 알리고 사업 확대를 위한 네트워킹을 강화하는 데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증권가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향후 주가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전망한다. 실적 확대와 바이오 시장 성장 가능성이 커지며 긍정적인 환경이 만들어진 점에 주목하고 있다. 일례로 증권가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는 등 보고서를 통해 긍정적인 전망도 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 지난해 구월 기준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이십오 점 육 퍼센트가 늘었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삼십 점 이 퍼센트와 삼십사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나는 등 긍정적인 흐름을 보인 바 있다. 특히 자체 개발한 세포주 플랫폼과 공정 기술을 통해 업계 평균 대비 두 배 향상된 세포 생존력과 개선된 증식력을 확보하면서 주도적으로 매출 성장을 지속 중이다. 삼성증권은 지난 구일 아쉬운 사 분기 문제없을 이천이십오 년라는 보고서를 통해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백십오만 원을 제시했다. 삼성증권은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일조 이천이백칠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이천팔백십억 원으로 전망된다며 실적 성장성은 아쉬울 수 있지만 중장기 성장 방향성은 견고하다고 분석했다.
이어 이천이십오 년 원달러 환율 상승에 따라 실적에 우호적인 환경 조성되고 있고 생물보안법 통과 모멘텀 등도 긍정적이라고 진단했다. 유안타증권도 비슷한 전망을 내고 있다. 지난 팔 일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일시적 수익성 하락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백삼십만 원을 내놓았다. 유안타증권은 이천이십오 년 원달러 강세가 지속될 경우 삼성바이오로직스 실적에는 긍정적이라며 예상 매출액은 오조 이천삼백십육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오천오백삼억 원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분석했다. 증권가 관계자는 최근 국내 증권사 대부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보이고 있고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다며 이런 관점에서 중장기적 접근도 유효해 보인다고 조언했다.